이번 시간에는 스튜디오 포유엑스의 기본적인 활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성합니다. Scenes 패널에서 새로운 씬을 생성하겠습니다. 새로운 씬 생성 방법은 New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각 씬별로 구분을 위해 씬의 이름을 지정하겠습니다. 마우스 좌클릭 후 드래그하면 씬 간의 이동을 할 수 있으며 씬 간의 순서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 우클릭 후 카피와 paste를 이용하여 복사도 가능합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면 씬 안의 객체뿐만 아니라 각종 이벤트 및 액션, 애니메이션도 복사가 가능합니다. 위의 기능들을 이용하여 원하는 만큼의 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Object 패널에서 객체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객체 생성에 앞서 Object 패널에서 생성할 수 있는 객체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Object 패널에서 생성되는 객체들은 object의 관리가 용이하도록 그룹 단위로 묶고자 할 때 사용하는 그룹, 이미지 object를 불러올 때 사용하는 이미지는 Object 창에서 불러오는 방법과 폴더에서 drag and drop하여 불러오는 두 가지 방법이 있고 JPG, PNG 파일 형식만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정 영역에 여러 장의 이미지를 삽입하여 가로, 세로 방향으로 flicking하며 이미지를 볼 수 있는 Image Changer, 많은 이미지를 한꺼번에 그리드 형태의 썸네일로 배치해야 할 때 크기와 이미지 개수를 지정하면 자동으로 배열해주는 Image Grid, 여섯 장의 사진을 입력하면 사진을 자동으로 렌더링하여 삼백육십 도 방향의 모든 경치를 담아낼 수 있는 object인 파노라마, 사각형의 도형을 생성할 수 있으며 한 장의 이미지에 여러 개의 버튼이 필요할 때 버튼 영역을 지정해 줄 수 있는 object인 Rectangle, 특정 영역에 여러 개의 씬을 삽입하여 가로, 세로 방향으로 flicking하며 볼 수 있게 하는 object인 Scene Changer, 특정 영역보다 큰 씬을 불러와 부분적으로 보여주고 영역에서 보이지 않는 부분을 dragging하며 볼 수 있는 object이며 주로 스크롤을 적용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Sub Scene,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object인 Text, 여러 장의 사진을 삽입하여 백팔십 도 방향으로 회전하는 object를 생성해주고 같은 위치에서 십오 도 내외의 간격으로 찍은 이미지 소스가 필요한 턴테이블, 그리고 layer 중에서 최상위에 있어서 비디오를 재생할 때도 비디오 위에 있을 수 있는 object인 App Object가 있습니다. App Object에는 Scene Object와 동일한 object 타입인 이미지와 웹페이지를 캔버스 상의 특정 영역에 불러오고 싶을 때 사용하는 Web Contents가 있습니다. 위의 객체를 이용한 기본 활용법은 다음 tutorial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객체를 불러들여서 작업을 하다 보면 캔버스 상의 화면을 조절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화면 조절 설명을 위해 예제의 이미지와 그룹 object를 하나 불러드리겠습니다. 캔버스 상에서 Alt 버튼을 누른 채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고 마우스를 움직이면 회전, Alt 버튼과 함께 휠 버튼을 클릭한 채 마우스를 움직이면 이동, Alt 버튼을 누른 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상태로 마우스를 앞뒤로 움직이면 zoom in, zoom out이 됩니다. 이렇게 만든 object에 이벤트 및 액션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이벤트 및 액션 탭을 클릭하면 이벤트 및 액션 패널이 나타납니다. 이벤트 및 액션 활용법의 설명에 앞서 적용할 수 있는 이벤트 및 액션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Scene Root 이벤트에는 캔버스의 모든 영역에 빠르게 두 번 터치로 발생하는 이벤트인 Double Tap과 현재 페이지에서 다른 페이지로 바뀌는 순간에 이벤트가 발생하는 Page Changing, 캔버스의 모든 영역을 길게 누르면 발생하는 이벤트인 프레스, 외부에서 전달되는 메시지를 전달받을 때 발생하는 이벤트인 Receive Message. 이 이벤트는 받는 메시지와 보내는 메시지의 텍스트가 같아야 하고 받는 메시지의 씬의 경로가 정확해야 합니다. 그리고 캔버스의 모든 영역 중 한 곳을 길게 누른 후 손을 뗐을 때 발생하는 Release, 선택한 씬이 시작되는 순간 발생하는 Scene Start, 선택한 씬이 멈추는 순간 발생하는 Scene Stop, 캔버스의 모든 영역 중 한 곳을 가볍게 터치하면 발생하는 Tap, 비디오가 재생된 후 멈추는 순간 발생하는 Video Stopped가 있습니다. 객체 이벤트에는 해당 object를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발생하는 이벤트인 Double Tap, 해당 object를 길게 누르면 발생하는 이벤트인 프레스, 해당 object를 길게 누른 후 손을 뗐을 때 발생하는 이벤트인 Release, 해당 object를 가볍게 터치했을 때 이벤트가 발생하도록 하는 Tap이 있습니다. 액션에는 target object를 지정하지 않을 시 지원해주는 No Target 액션과 선택한 object에 따라 액션의 속성도 변하는 Target 액션이 있습니다. No Target 액션은 Receive Message 이벤트로 전달되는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Broadcast Message가 있습니다. Broadcast Message를 사용할 때는 target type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Scene type은 현재 씬 외에 다른 씬으로 메시지를 전달할 때, External은 외부 앱으로 메시지를 전달할 때 사용합니다. 기본적으로 씬으로 설정한 후 어느 씬 타입으로 메시지를 보낼지 지정해 준 다음에 메시지 이름을 지정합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보내는 메시지 이름과 받는 메시지 이름이 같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Broadcast Message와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Receive Message는 한 쌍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다음으로 인터넷을 연동할 수 있고 컨텐츠 내에 embedded된 브라우저가 구동되는 Open 유알엘은 특정 URL 주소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아래로는 현재 플레이되고 있는 오디오를 일시 중지하는 Pause Audio, 애니메이션 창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을 실행시킬 수 있는 Play Animation, 오디오 파일을 실행시킬 수 있는 Play Audio, 비디오를 실행시킬 수 있고 파일 타입 또는 URL 입력이 가능한 Play Video. 다음은 한 차례 재생된 상태로 멈춰있는 애니메이션을 초기 상태로 되돌리는 Reset Animation, Stop Animation 액션으로 정지된 상태의 애니메이션을 stop된 지점부터 재생시키는 Resume Animation, 일시 정지되어 있는 오디오를 다시 재생하는 Resume Audio, 현재 씬에서 다른 씬으로 전환하는 Scene Change, 현재 재생되고 있는 오디오들을 멈추게 하는 Stop All Audio, 현재 재생되고 있는 애니메이션을 멈추게 하는 Stop Animation, 현재 재생되고 있는 비디오를 멈추게 하는 Stop Video. 지정한 시간만큼 공백을 줄 수 있으며 하나의 액션이 진행된 후 일정 시간 후 다른 액션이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Wait Until이 있습니다. 이미지 object 액션에는 간단한 효과를 애니메이션 작업 없이 자동으로 적용해주는 Effect 액션이 있습니다. Effect 액션은 duration을 통해 effect의 진행 속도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시는 것처럼 영 점 오공공공은 영 점 오 초간 effect를 진행하여 완료하라는 뜻이고 숫자가 커질수록 진행 속도는 느려집니다. Effect 안에는 이벤트가 발생하면 선택한 이미지 object가 서서히 나타나는 Fade In, 서서히 사라지는 Fade Out, object 최상단 X축을 기준으로 백팔십 도 회전하여 object 원래의 위치로 오는 Flip Down, 가로 방향으로 한 차례 회전하는 Spin Horizontally, 세로 방향으로 회전하는 Spin Vertically, 선택한 이미지 object를 다른 이미지 object로 교체해주는 Set File, 투명도를 변경할 때 사용하는 Set Opacity, 선택한 이미지 object를 캔버스 상에서 숨기고자 할 때 사용하는 Set Visibility 등이 있습니다. Group Object 액션에는 선택한 그룹 object의 투명도를 변경할 때 사용하는 Set Opacity, 선택한 그룹 object를 캔버스 상에서 숨기고자 할 때 사용하는 Set Visibility, 그룹 내에 다수의 object 중에서 한 개의 object만을 보여주고자 할 때 사용하는 Show Only.
그룹 내의 모든 object를 show하거나 hide하는 Show and Hide All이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이벤트와 액션 설명을 참고하여 저작 시 필요한 이벤트 및 액션을 적절히 혼합하여 활용한다면 멋진 장면을 연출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간단한 예를 들어 적용을 시켜보겠습니다. 먼저 Scene Root 이벤트를 사용하려고 할 때는 캔버스 상의 빈 영역을 선택하고 객체 이벤트는 해당 객체를 선택한 후 이벤트 패널에서 New 버튼을 누른 뒤 원하는 이벤트를 지정하고 OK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벤트는 중복이 가능하며 이벤트의 수정 시에는 Edit를 누르면 됩니다. 원하는 이벤트를 적용하였다면 액션 패널에서 New 버튼을 누른 후 원하는 액션을 적용합니다. 이벤트와 다르게 액션은 마우스 우클릭을 이용하여 다른 이벤트 간의 액션 카피 및 paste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벤트와 액션을 적용한 것이 잘 적용되었는지 확인해 보시려면 Document Template Properties 메뉴에서 Generating을 한 후에 피씨 Viewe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기본 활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tutorial에서는 이미지 object를 이용한 애니메이션 만들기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